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이번 주 아주 핫 이슈였던 빅히트 상장과 관련해서 현재 테마 대장주인 디피씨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디피씨와 빅히트의 관계, 그리고 빅히트의 상장 관련된 내용을 제대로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bts 테마 관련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먼저 해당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해당 내용을 알고 계신다는 것을 전제로 현재까지의 디피씨의 주가 흐름, 그리고 매매 전략을 이야기할 텐데요. 매매 전략은 이미 저점에서 보유하신 분, 그리고 추격 매수, 이제 대부분 이번 주에 들어오신 분들이죠. 고점에서 보유하신 분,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오려고 매수 시점을 보고 계시는 분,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피씨 이번 주 아주 재밌었죠? 원래는 이번 주 상장 심사 결과 발표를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제 오전에 갑자기 기사가 하나 뜨고 주가가 쭉 떨어졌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니까 상장 심사가 연기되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유가 추가 자료를 요청했고 자료를 받으면 추가 검토를 해보겠다는 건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심사 기간 45일을 다 채워서 마지막 날에 추가 자료를 요청한다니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게다가 제대로 된 발표도 아니었고 그냥 거래소 직원으로부터 얘기를 들었다는 자칭 이제 단독이라는 기사만 하나 올라와 있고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어쨌든 오전까지 좋은 분위기로 흐르던 주가가 심사 결과 발표를 노리고 들어온 단타 물량들이 실망 매물로 바뀌면서 주가가 쭉 떨어졌습니다. 일단 냉정하게 정리를 해보면 상장 심사 결과 발표가 연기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상장 실패는 아니며 여전히 연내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점입니다. 즉 상장은 될 것이지만 조금 늦춰지게 된 것이죠. 결과적으로 모든 타이밍들이 조금씩 밀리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런 식의 결과가 나왔는지는 분명 의도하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찌되었든 지나간 부분은 바뀌지 않으며 우리는 이에 대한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럼 디피씨 차트를 한번 보시죠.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올 초 2월에 상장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때 1차 상승 후에 주가가 유지되다가 더 큰 2차 상승으로 12,000원대를 좀 찍었고요. 그 이후에는 아시겠지만 코로나 이슈 때문에 3, 4월에 코로나 V자를 그리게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주식 공통입니다. 코로나 V자는 이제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그냥 무시해주면 됩니다. 코로나 V자에서 반등해서 올 초 상승했던 전고점까지 올라왔었고요. 이후 5월부터 한 두 달 정도 5월, 6월에 만원 위아래에서 계속 지루하게 흘러가다가 이번 달 들어서 상장 심사 발표 기대감으로 쭉 치고 올라갔죠. 사실상 이번 상승적 매집 구간대가 이 두 달 정도 만원 언저리인데요. 이때 지루해서 못 참고 나가신 분들도 참 많을 겁니다. 저는 이제 이때 6월부터 만원대에서 계속 매수를 했고요. 현재도 계속 보유 중입니다. 이번 달 들어서 급등하면서 올라가다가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횡보 후에 이제 어제 실적 발표를 하면서 치고 올라갔어야 했는데 이제 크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더라도 2만원을 한번 뚫으면서 크게 올라갔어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심사가 연기되면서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내려와 버렸죠. 하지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단지 이제 연기일 뿐이지 결국 상장을 할 겁니다. 지금 내려온 부분도 결국 이제 발표 기대감에 대한 상승분만 반납했을 뿐이고 오늘까지도 잘 버텨줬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사실 뭐 떨어진 것도 아니죠. 기대감으로 상승 후에 못 터지고 이제 그냥 유지하면서 횡보하는 꼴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이런 그림이 돼서 상승에 대한 조정이 되어버려서 당분간은 횡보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물론 변동성 있게 이제 위아래로 흔들면서 말이죠. 기대감으로 최근에 이제 들어온 사람들은 못 버티고 대부분 나가겠죠. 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심사 발표가 될 것이고 빅히트 상장 전까지 이슈몰이를 하면서 다시 한번 큰 상승으로 이어질 겁니다. 결국 이제 그 시기가 조금 늦춰진 것뿐이죠. 뭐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봐도 크게 이탈 없이 괜찮은 모습입니다. 아직도 이제 상승 시작 부분이며 제대로 된 상승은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가 좀 중요한데요. 일단 이번 상승 전에 미리 매수를 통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요 만원대에서 사신 분들은 사실 지금도 한 6에서 70% 정도 큰 수익 중이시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시 발표나기 전까지 상승이 좀 힘들기 때문에 기다리기 지루하시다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을 사고 싶으시면은 이 정도에서 수익을 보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찌되었던 확실한 수익은 중요하니까요. 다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2차 상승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이제 수익권이니 느긋하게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이거 팔고 다른 거 사서 수익 나면은 좋긴 하지만 뭐 장담할 수도 없고 최근 시장 흐름으로는 괜히 사고 팔고 했다가 크게 한번 물릴 수 있습니다. 그냥 느긋하게 지켜보면서 올해 농사는 이걸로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이번 주 고점에 물르신 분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추격 매수 위험하다고 했는데 아마 대부분 단타를 노리고 들어왔겠죠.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흐름에서는 추격 매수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저점에서 잡아서 상승 시 수익 보는 게 아닌 이상 급등한 종목은 그냥 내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지켜보셔야지 욕심에 추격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어찌됐든 이미 매수한 것은 어쩔 수 없고 대부분은 이제 어제 개파락에서 손해보고 나가셨겠지만 아직 안 빼고 혹은 이제 못 빼고 있으신 분들은 일단 내가 돈이 급하다 혹은 변동성이 큰 흔들리기에 못 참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빠르게 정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확실하게 이제 2차 상승은 반드시 있을 거기 때문에 떨어지면 추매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상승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번 기회에 손해를 보면서 기다리다가 수익 보고 나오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수는 안 했지만 들어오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일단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연기가 된 만큼 어느 정도 횡보하면서 위아래로 흔들 텐데 분명 이제 지금보다 더 좋은 자리가 있을 겁니다. 이미 상승된 상태인 만큼 일단은 조금 지켜보면서 좋은 자리를 한번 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자면 디피씨라는 종목은 아직도 이제 빅히트 상장에 따른 bts 테마주로서 대장주인 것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디피씨가 대장주고요. 상장이 잠시 연기가 된 것뿐이지 앞으로 심사 결과 발표 후에 상장 전까지 큰 상승 구간이 한 번 더 분명히 올 겁니다. 이제 예상치 못한 연기로 좀 혼란스러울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잘 참고해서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짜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대박 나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